예, 사이트를 소개하기 위해서 영상을 올렸습니다. 본 사이트는 맥경제연구소의 공식 사이트입니다. 제가 개인적으로 활동하던 걸 이제 개인 유튜브 채널을 이제 거의 거기서 활동을 갖다 줄이거나 접거나 쉬거나 하고, 이제 저는 이쪽 맥경제연구소에서 <laughs> 직함을 가지고, 이사 직함을 가지고 활동을 하게 되었습니다. 예. 그리고 이제 앞으로 가능하면 자주, 뭐 그래도 아시겠지만 내가 뭐 그다지 자주 나오지는 않겠지만은 가능하면 제 나름대로는 자주 여러분들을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여기서 이제 <laughs> 제 영상 올라와 있다고 여기 뭐 하는 곳인가 생각하지 마시고, 예, 이제 제가 개인 활동보다는 이제 경제연구소 일원으로서 이제 활동을 하게 되었으니까 제 영상은 이제 이쪽에서 올라와서 보시면 될 겁니다. 예. 제 영상 보시던 분들은 이쪽 채널도 구독해 놓으시면 되고요. 아직은 사이트를 만든 지가 얼마 안 돼가지고 게시글 같은 권한이 없어요. 예, 게시글 권한이 구독자 500명이 돼야지 된다고 하더라고요. 되면은 이제 구독자 인원 차고하면 이제 제가 예전에 유튜브 게시글을 올려드렸던 것처럼 여기서도 중요한 사항들이나 여러분들이 보셔야 될 거 있으면 여기다 게시글을 올려드리고 또 짧게 짧게 해도 영상 올려드릴 수 있도록, 예, 이쪽에서 노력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예, 여기까지입니다.